제가 고3이라면, 그리고 우리 학교 전교 1등이라면
네. 네. 그럼 실질적으로 고3 학생들 어떻게 준비하면 될까요?
뭐 예나 지금이나 열심히 하는 학생이 그때도 열심히 지금도 열심히이기는 한데요.
네. 네. 시류에 휘말리지 않고, 네.
네, 아까 임정민 대표님 말씀하신 대로 대학들이 발표한 내용들을 모아보면 크게 수능 최저 완화와 그 다음에 창체를 비롯한 뭐 봉사활동 점수라든지 그 다음에 비교과 활동 내용에 대한 반영 비율을 좀 축소시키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네.
근데 비교과의 반영 비율이 상대적으로 크게 들어가는 게 학생부 종합전형인데 이걸 갖다가 줄이게 되면 학생부 교과와 학생부 종합전형에 큰 차이가 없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것도 지금 한참 논란에 있어요. 그런데 비교과를 줄이게 되면 상대적으로 교과의 비중이 커진다라는 얘기잖아요. 그럼 교과의 비중이 커지니까 내신이 중요한 거죠. 그런데 비교과에 대한 반영 비율은 학교별로 다 각자의 어떤 매뉴얼에 따라서 진행을 하지만 통상적으로 교과는 1학년보다 2학년, 2학년보다 3학년으로 올라올수록 최근 학기로 올수록 반영 비율이 높아지는 것을 감안하면 현재 고등학교 3학년 학생들 지금 온라인 수업 끝내고 오프라인 학교 개강하자마자 고3 학생들은 시험 본 거 아닙니까? 중간고사가 벌써 끝났어요. 개학하자마자 중간고사가 끝났어요. 그런데 곧 다가올 기말고사와 합산을 해서 3학년 1학기 전체 성적을 갖다가 마지막 종결 짓는 거니까 기말고사까지 끝까지 최선을 다해주는 게 실제 학교는 이 활동 내역 가지고서 우왕좌왕할지 모르겠지만 학생들의 입장에서는 학교를 따라가지 아니하더라도 지금 나 스스로가 준비를 알아서 할 수 있는 교과에 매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겠죠.
네. 교과 공부를 열심히 해라.
네, 맞습니다.
네. 네. 어떻게 하면 될까요? 고3 학생들?
예, 김진수 대표님 말씀에 전적으로 공감하고요.
네.
근데 이걸 그 아이들이 목표 전형을 어떻게 설계하느냐에 따라서 대응 방법이 좀 달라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뭐 예를 들면 학생부 종합 전형을 생각했던 학생들은 아무래도 내신 관리와 비교과 활동 관리를 병행했었잖아요. 근데 아까 우리가 얘기 나눴던 것처럼 고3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고1, 2 때 부족했던 걸 고3 때 잘 메꿔서 좀 더 학생부 관리를 완성하는 단계로 쓰려고 했는데 요 단계가 없어지는 상황이 발생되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 고1, 고2 때 얼마나 학생부 관리가 완벽하게 됐느냐에 따라서 과연 내가 학생부 종합전형을 계속 염두에 두고 고3 전형 전략을 수립할 것이냐 말 것이냐에 대한 판단을 좀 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왜냐면 일부 고등학교 선생님들 같은 경우는 이번에 고3들을 위해서 3학년 1학기에 비교과 활동을 반영하지 않겠다는 얘기가 나오면서 굉장히 불만을 쏟고 계신 분들이 있거든요.
네.
왜냐하면 애들이 지금 고등학교 3학년 아이들도 동아리는 결정을 해놨어요.
네.
그래서 온라인 수업을 하듯이 동아리 활동도 온라인 활동을 할 수 있지 않냐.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계속 다양한 아이디어, 또 때로는 굉장히 독특한 창의적인 활동들을 아이들이 진행하면서 고3 어떤 이런 코로나 환경으로 인한 불리함을 굉장히 지혜롭게 극복해내려는 시도를 했던 친구들도 있거든요.
음.
그런데 일부 학교에서 동아리 활동 반영 안 하겠다 이렇게 하는 순간 이거 오히려 역차별 아니냐, 오히려 지혜롭게 활동을 하려는 아이들에게 방해가 되는 거, 오히려 그 애들에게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들도 나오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이렇게 각 대학별로 학생부를 어떻게 반영하는지를 좀 판단하시고 1학년, 2학년, 1학년, 2학년 때 어떻게 내가 활동했는지를 좀 보신 후에 내 전형 전략을 학생부 종합전형 가져갈지, 아니면 기존의 활동이 활발하게 이루어지지 않았다면 얘기하신 것처럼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뭐 방향을 틀거나 수능 중심 전형으로 방향을 틀거나 이런 식으로 전향 전략을 다시 수립해야 되지 않느냐 하는 생각을 좀 해보고요.
네.
지금 대학들이 발표를 하고는 있지만 모든 대학들이 다 동일한 발표를 하고 있는 것은 아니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다 비교과를 반영 안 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아니니까
네.
네.
지금 너무 그거 하나의 학교에 발표하는 내용에 따라서 일희일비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우리가 나중에 수시에 지원하게 될 때 꼭 한 학교만 선택해서 지원을 하게 되는 것은 아니니까 같은 그룹에 있는 여러 학교들에 대해서 지금 다수 지원이 가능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조금 더 지켜보기는 해야 될 것 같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지금 이제 입시가 얼마 안 남았잖아요.
네, 얼마 안 남았죠.
이제 6월도 거의 이제 중순이 갔고, 그럼 7, 8, 9, 뭐 3개월밖에 남지 않았는데 이때 뭐 부족한 걸 채우기 위해서 막 활동에 대한 뭐 아이디어를 내거나 하는 것들이 오히려 이 시간에 내신에 집중하는 게 훨씬 나은 학생도 있다.
네. 네.
그러니까 이 상황에 따라서 판단해봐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종을 지원하겠다라는 생각이 있다면 아까 우리가 이야기 나눈 것처럼 이 어려운 환경을 극복하면서 내가 어떻게 나의 어떤 주도성을 보일 수 있는지 조금 심도 있게 고민해 볼 필요가 있고, 현재 모든 대학에서 창체 활동이나 봉사활동은 배제하지 않을 수 있다는 얘기를 하지만 수업 중에 일어나는 세특에 대해서는 뭐 반영하지 않겠다는 얘기를 하고 있지는 않거든요.
네.
그래서 학교 수업 시간에 기존에 내가 이 개학하기 전에 이루어졌던 어떤 활동들이 있다면 선생님들하고 충분히 공유해서 세특 쪽에 뭔가 강점 요인을 만들어 가거나, 혹은 독서 활동이라고 하는 부분도 현재 고3들에게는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틈틈이 읽었던 책들이 있다면 방심하지 말고 그 독서 활동 기록사항에 충분히 반영해서 자신의 어떤 주도성이나 전공 적합성 부분들을 좀 적극적으로 학생부에 담길 수 있도록 하는 노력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사실 이 노력이 학교 측에서 아까 말씀하신 대로 독서 이력 같은 것들은 3월 달에 온라인 개강하면서 학생들한테 공지를 좀 해줬었어야 됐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집에서 책 읽고 그걸 가지고서 나중에 이제 좀 반영을 하는 방법으로.
네, 네, 네.
현재 6, 7, 지금 6월달, 7월달, 8월달, 뭐 9월달 이제 1학기 과정 자체가 짧아진 거 아니에요?
네.
짧아지다 보니까 학생이 활동할 수 있는 절대적인 시간 자체가 부족함으로 인해서 활동의 양 자체는 줄어들 수 있지만 하나하나를 기입할 때 조금 더 질적인 부분을 더 감안을 해서, 그러니까 분량을 채우려고 하는 목적보다는 어떤 질적으로 자기가 정말 중요한 포인트들을 잘 마감할 수 있게끔 정리하는 게 필요할 것 같고, 또 하나가 고등학교 3학년 와가지고서 학생부를 나는 원래 다 만회하려고 했다, 그동안에 부족했던 학생부를 극복하려고 했다 라고 하는 계획을 세웠던 학생들의 입장에서는 지금 이 코로나 사태가 굉장히 억울하고 지금
그렇죠. 네, 네.
할 수 있겠지만, 불평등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실제 학종으로 진행하는 학생들은 전체 그 학생부의 분량들이 학기별로 거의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고등학교 3학년이 돼서 이제 급했으니 압도적으로 거기다가 분량을 집어넣는 학생은 별로 없어요. 1학년 1학기 때부터 3학년 1학기 때까지 항상 꾸준하게 거의 학생부에 기록할 수 있는 그 제한수, 글자 제한수의 최대 분량을 거의 기록해 왔었어요. 그러니까 기존에 내가 활동을 잘 못했기 때문에 고3에 와서 이걸 집어넣어서 제낄 수 있다. 물론 그럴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렇게 마음먹었던 목표의식이 뚜렷한 학생이었다라면 아마 고등학교 1학년과 2학년 학생부도 굉장히 우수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두 분 말씀을 듣고 보면 고1, 고2 때 자신이 어떻게 준비했는지를 살펴보고 다시 한번 목표하는 대학이나 아니면 전형 전략을 살펴본 다음에 착실히 준비하면 된다라는 말씀인 것 같아요. 그렇다면 코로나 이전과 이제 물론 준비하는 입장에서는 크게 달라진 바 없다 이렇게 <laughs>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콕 집어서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어떤 부분에 이렇게 딱 중심적으로 이렇게 두면 좀 입시 성공할 수 있다 이런 부분 있을까요?
사실 이번 고3 아까 그 내신 얘기 말씀 잠깐 드렸지만, 지금 이 방송 보시는 뭐 예를 들면 논술학원도 있을 거고, 뭐 비교과 컨설팅 학원도 있을 거고, 내신 중심 학원도 있을 거고, 뭐 수능 준비 학원도 있을 거고 다 있겠지만, 어디에서 지금 원장님들께서 어느 학원에서 상담을 하시든 간에 내신을 도외시하자라는 얘기는 안 하실 거예요.
네.
그런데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가장 사실 힘든 내신은 3학년 1학기 기말고사입니다. 왜냐하면 3학년 1학기 기말고사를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워낙 짧기도 합니다.
네.
중간고사는 사실 온라인 수업이라고 하는 것 통해서 학생들이 관리가 되었든 안 되었든, 내가 준비를 많이 했든 적게 했든 시간적인 문제는 충분히 해결될 수 있었던 시간이에요. 실제 학원에서 지켜보게 되면 이 코로나 시즌 때문에 진도 나가는 학생들은 기존 진도 방학 특강 빼는 것보다 더 많은 지금 진도를 나갔고 더 많은 학습량을 했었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학생들별로 편차가 굉장히 컸어요. 준비하려고 하는 학생들의 입장에서는 코로나 시즌 자체가 그렇게 나쁘지는 않았었던 거예요.
네.
이미 계획이 탄탄하게 준비되어 있었던 학생들이라면. 그런데 중간고사와 기말고사의 이 텀 자체도 짧을 뿐더러 기존에 해왔던 학습량을 비해서 자기 양껏 할 수 있었던 학습량에 비해서 학교에서 어쨌든 오후 늦게 하교를 하다 보니까 이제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확 줄어들었죠. 작년도 고등학교 3학년, 그러니까 현재의 재수생들보다 기말고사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현재의 고3 학생들이 훨씬 더 적어요.
네.
그러니까 기말고사 성적이 현재의 중간고사 성적보다 더 많은 영향력을 좌우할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대표님 말씀 들으면서 곰곰이 생각 그럴 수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학교에서 전체적인 사회 분위기나 교육부의 어떤 방침이나 대학의 방침이 현재 고3 학생들이 불리하지 않는 여건을 조성한다는 어떤 방향성을 갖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고3 1학기에 이루어지는 다양한 비교과 활동에 대해서 반영을 좀 줄여나가겠다는 방향성이 있다면 결국은 학생들 입장에서는 내신 중심으로 다 쏠릴 수밖에 없다.
네.
거기서 내신에서 밀리는 순간 입시에서 굉장히 불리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말씀하신 것처럼 모든 학생들은 조금 더 내신 관리에 집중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것 같고요.
네.
또 하나 중요한 건 뭐냐면, 그렇기 때문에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하는 학생들의 입장에서는 대학에 반영되는 고등학교 3학년 1학기에 어떤 활동을 내가 집중해야 될 것이냐라는 방향성을 분명히 갖고 있어야 된다. 예를 들면 자동봉진 창체 활동보다는 수업 중에 있는 세트, 그리고 아까 우리가 얘기했던 독서 활동으로서의 나의 장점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런 부분, 혹은 면접 전형이 취소되지 않는 대학 같은 경우는 면접을 위한 준비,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집중적으로 진행돼야 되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
더 확실하게. 네. 네. 네.
내신 경력이 없는 친구들이라면 정시 쪽으로, 수능 쪽으로 목표를 바꾸고 조금 더 집중하는 것이 입시 공학적으로는 조금 더 올바른 선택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알겠습니다. 질문 좀 하나만 드릴게요. 아까 궁금했던 게 있었는데 특정 대학이긴 하지만 서울대가 지균을 수능 최저 2등급 3개에서 3등급 3개로 조정 가능한지 이제 대교협에 확인을 요청한 상태인데 이렇게 됐을 때 혹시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네네. 네. 네네.
고3 친구들에게.
네.
네.
만약에 제가 고3이라면, 그리고 우리 학교 전교 1등이라면, 당연히 서울대 지균을 쓰려고 하겠죠.
네. 네. 네.
그런데 2등급 3개는 사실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3합 6도 아니고 2등급 3개를 맞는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거기 때문에 내가 모의고사를 봐도 2등급 3개 안 나온다.
네. 네.
그러면 지균을 쓸 수 있는 자격은 있지만 원서를 쓸 수는 없겠죠.
네. 네.
그런데 내가 3등급 3개다.
네.
요거는 해볼 만하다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 수능 최저 완화에 대한 요구가
네.
네.
대학들에게 계속 압박을 가했던 여러 가지 이유는 학생들이 탈락하는 요인들, 그러니까 수능 최저를 못 맞춰서 탈락하는 학생들이 학교별로 다르고 전형별로 다르기는 한데 그냥 통상적으로 거의 절반에 가까워요. 그러니까 수능 최저를 못 맞춰서 다른 건 다 괜찮았고 충분히 합격할 수 있는 조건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수능 최저를 못 맞춰서 궁극적으로 떨어진 학생들이 거의 절반에 가깝습니다. 학교별로 차이는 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수능 최저 완화를 시켜준다라고 하는 것은 더 많은 학생들의 지원을 받을 수 있는, 나 이제 예전에는 가당치도 않았는데 이제는 한번 가볼만 하겠다. 근데 대학들의 입장에서도 수능 최저를 놓고 싶지 않죠. 왜냐하면 전국적으로 잘하는 학생들을 받고 싶은 거지, 동네 학교 전교 1등 그거보다는 전국에서 몇 등이냐가 궁금한 거였거든요.
네.
그걸 가지고서 잣대를 대는 게 사실 수능 최저였는데 지금 수능 최저를 못 맞추는 지역들이 워낙 많아요. 워낙 많다 보니까 지역균등개발 전형이라고 하는 말 그대로 골고루 전국에서 그래 학교 공부 열심히 잘하면 뽑아줄 수 있겠지라고 생각할 수 있는 지역균등개발 전형에서 사실은 특정 지역은 아예 이것조차도 어려운 상황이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진정한 의미의 전국 모든 지역에서 균등하게 뽑을 수 있는 뭐 그런 하나의 뭐 제도가 좀 마련이 된 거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제 기존에 수능 최저 못 맞춘 아이들이 더 맞출 수 있다는 가능성 때문에 더 많이 지원할 수 있고 실제로도 수능 최저를 맞춘 학생들이 늘어나겠죠.
지원할 수 있겠네요. 네.
그럼 반대로 얘기하면 뭐냐면 예전에는 수능 최저를 맞출 수 있다는 것이 서울대 지균을 뚫을 수 있는 경쟁력이었는데 그 경쟁력이 상실되는 아이들도 있을 거예요.
그렇죠.
네, 그런 것들로 인한 변동이 좀 있을 것 같고, 두 번째는 결국은 수능 최저를 맞춘 아이들이 많아서 합격 조건을 충족시키는 많다면 똑같은 전교 1등이지만 얼마나 집중력 있고 집중력 있는 활동을 했느냐와 면접을 어떻게 잘 봤느냐 되게 중요하지 않을까.
네.
네.
면접이랑 이제 활동 부분을 어떻게 했는지.
네, 네, 네.
네.
수능 커트는 어쨌든 넘어간 거니까
네.
네.
그 다음 관문인 이제 면접을 좀 대비해야 되는 것이
네.
네.
맞죠. 근데 이게 서울대 하나만 가지고서 일반화시켜서 얘기할 수는 없고 일단 서울대가 그렇게 발표했다.
네.
뭐 이제 이 정도로.
네, 네.
네, 전교 1등이라면 한번, 네, 네, 네.
도전해보자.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자, 고3 입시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알아봤는데요. 또 한마디씩 해주실 말씀 있으신가요?
일단 저는 앞서도 계속 같은 이야기의 반복이지만 결국 고3은 시간이 없습니다.
네.
코로나 때문에 더 시간도 없고 마음도 혼란스럽습니다.
급하죠. 네.
때문에 선택과 집중이 매우 중요하고 하지 않아야 될 것을 안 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자신의 고1, 고2를 다시 한번 되돌아보시고 나머지 학사 일정을 정확히 체크하셔서 하셔야 될 일에 집중하는 지혜가 필요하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네, 한 말씀 해주시죠.
어차피 올 게 온 거예요. 각 대학들이 지금 발표하고 앞에서 발표한 내용들 말씀하셨는데 그 내용들 조합해 보면 지금 대입 공정화 방안에 따라서 지금 순차적으로 매년 다단화 방식으로 무언가 조금씩 변했던 내용들, 그러니까 그 안에는 각종 창체라든지 비교과 활동들에 대한 축소 혹은 폐지들도 담겨 있었고 수능이 확대되는 내용들도 담겨 있었었고 여러 가지 내용들이 원래 있었던 내용들이 각 학교에서 지금 당겨서 발표한 거다. 그러니까 왔어야 할 미래의 어떤 정책들이 미리 당겨서 왔다라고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코로나를 통해서 지금 패턴이 바뀐 것이지 평가 방식들이 지금 그렇게 많이 바뀌었다라고는 생각하지 않고요. 다만 시간이 짧아진 만큼 특히 고3 학생들에게는 아까 선택과 집중 굉장히 중요하고요. 다 할 수는 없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비교 우위, 절대 우위의 강점에 대한 활동들을 선택과 집중해서 집어넣어주면 될 것 같다.
네, 그럼 코로나 이후 고2 학생들 어떻게 준비하면 될까요?
네.
네.